할렐루야. 목요일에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을 합니다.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우리의 삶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열심 내서 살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함께하심과 인도하심이 아니라면 우리는 숨 한 번 쉴 수 없고 물 한 모금 먹을 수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전히 이 자리에 가운데 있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당신의 자녀다운 삶을 마음껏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 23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23절에서 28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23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본문을 보면서 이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그런 선지자와 같은 그 목소리, 그동안 신구약 중간기, 구약이 끝난 후에 신약이 시작하기 전에 이 중간 400년간 하나님의 음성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들리지 않다가 그래서 늘 마음 한켠으로 노심초사하고 불안하던 때에 광야에서 요한에 의해서 들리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그 외침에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조차 그 앞에 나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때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 앞에 임한 진노를 피하려고 하느냐라고 책망하던 그 쩌렁쩌렁한 요한의 목소리를 우리는 어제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이 요한에 대해서 신비롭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요한을 어떤 사람은 메시아로 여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엘리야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선지자, 예언자로 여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앞에 나와서 단도직입적으로 막 묻기 시작합니다. 그때 요한이 대답을 합니다. 19절에서 20절에 보니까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일단은 자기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럼 엘리야가 아니냐? 그러면 선지자가 아니냐? 이 얘기를 하자 21절에 또 묻되 그러면 네가 누구냐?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선지자도 아니다라고 요한은 거듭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너는 누구냐? 결국 요한은 자기의 영광을 거부합니다. 나 스스로가 나는 메시아도 아니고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선지자도 아니다. 23절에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주에 앞서서서 그 길을 만들라고 외치는 광야의 소리와 같은 자다. 여러분, 소리는 형태도 없고 존재도 없고 단지 소리만 들리지요. 눈으로 보이는 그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리는 귀로는 들려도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자기는 어떤 눈에 보이는 영광도 취하려고 하지 않고 영광도 자기가 받으려고 노력하지도 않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외치다가 어느 순간 사라지는 소리, 형태도 남아있지 않고 사라지는 소리라고 자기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27절에 보니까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자기 뒤에 오는 그 그리스도, 메시아, 자기는 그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유대의 랍비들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제자가 스승의 모든 것을 다 자기가 준비하고 또 그가 하는 것을 다 섬기고자 한다고 할지라도, 다른 걸 다 존경하고 한다 할지라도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선생의 신발을 묶어주거나 풀어주는 일만큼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건 종이 하는 일이지 제자가 하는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스승의 신발끈을 묶어주거나 풀어주는 건 철저히 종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말한 것, 그래서 여러분 이 비유를 잘 알아야죠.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종이 하는 일조차도 감당하지 못한다고 자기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이 요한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입니까? 메시아 앞에서 자기는 종보다도 못한 존재라는 겁니다. 종이 하는 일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존재라고 자기를 표현하고 이야기합니다. 요한은 정말 겸손하죠. 그런데 세상에서 겸손한 사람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겸손한 사람 많습니까? 높은 직위에 있지만 고개를 정말 90도로 꺾으면서 인사 잘하고 다른 사람 잘 섬기는 그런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타고난 인품, 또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는 사람 있죠. 여러분, 요한이 그런 태생적으로 타고난 인품이 좋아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요한은 강인한 사람입니다. 광야에서 훈련을 받은 사람이고 자기 앞에 나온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그 모든 위선에 대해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할 정도로 한치의 우리가 생각할 때 부드러운 사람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 바로 요한입니다. 그럼 요한은 그가 가진 태어난 겸손, 성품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영적으로 겸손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메시아, 하나님 앞에서는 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알지만 세상의 위선과 사람에 대해서는 자기 자신을 낮춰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거꾸로가 아닐까요? 우리는 세상에서 좀 지위가 있고 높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것이 익숙합니다. 잘 보이려고 하고 그 사람 비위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못할 말, 하지 말아야 될 말도 막 쏟아내지 않습니까? 원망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그 원망이 큽니까? 근데 요한은 반대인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는 자기는 종보다도 못한 자를 여기지만 세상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한치도 두려움 없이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준비하는 입장에서라면 그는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이 요한의 영성이 여러분에게 듣기를 바랍니다. 세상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스도에게는 종된 자의 자세, 종된 자의 자세로 살아가지만 세상에 대해서는 한치의 두려움이나 한치의 염려나 걱정 없이 그리스도의 앞길을 예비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한을 통해 메시지를 떴습니다.
우리도 형태도 남지 않는 소리와 같은 자가 되어서 우리 자신이 칭찬받고 존귀함 받는 역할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